우산이 이렇게 진화한다고? 이 우산으로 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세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인터넷에 특이한 헬멧 모자 양산 우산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거 정말 신박하네. 헬멧처럼 착용할 수도 있고 양산과 우산으로 겸용 가능해서 날씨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음. 일단 장우산이라서 크기도 적당하고 UV 차단 암막 코팅까지 되어 있어서 햇빛에도 끄떡없음. 남녀 공용이라 커플 아이템으로 딱이고 이십사 년에 출시된 최신 아이템이라니 가성비도 최고. 너무 실용적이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번에 삼 단 자동 조명 거꾸로 우산을 가져와 봤음. 아니, 이게 선풍기까지 달려있네? 비 오는 날에도 바람 쐴 수 있다니 완전 혁신적임. LED 조명까지 있어서 밤에도 안전하게 다닐 수 있음. 유에스비로 충전하니까 편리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스타일리시함. 조금 무겁긴 하지만 그만큼 튼튼해서 안심할 수 있음. 여름에 양산 겸으로도 쓸 수 있으니 활용도 만점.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민트색 팬브렐라 USB 충전식 선풍기 우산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자외선 차단까지 가능하다고? 이건 진짜 여름 필수템임. 생각보다 무겁다는 리뷰가 있긴 했는데 튼튼하고 견고한 소재라 그런가 봄. 비가 와도 방수천 덕분에 걱정 없고 휴대폰 충전기로 간편하게 충전 가능해서 완전 편리함. 배터리가 얼마나 오래 가는지는 좀 더 사용해봐야 할 듯. 여름엔 필수템이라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